안녕하세요. 바이키 양점 미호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자전거는 티티카카 플라이트 피 나인 플러스 신형 모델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그럼 한번 같이 볼까요? 구동계는 시마노 알투스 구 단이 장착되어 있으며 앞에는 싱글 chainring으로 되어 있습니다. 브레이크는 림 브레이크로 되어 있으며 변속기 또한 시마노 알투스 등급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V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으며 시마노 정품이 장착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허브에 sealed 베어링이 장착되어 구름성이 더욱더 좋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플라이트 피 나인 플러스 모델은 클래식을 강조하기 위한 실버 parts가 곳곳에 장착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더욱더 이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색상은 desert, racing green, 그리고 베이지 세 개 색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가성비가 넘치는 제품답게 사십만 원대에 출시가 되었습니다. 접는 방법을 궁금해하신 분들을 위해 접는 방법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바이키 양지점으로 내방 혹은 전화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미호였습니다.